말씀 묵상 가족 여러분, 한 주간도 편안하셨나요? 오늘도 주님의 날, 주님께 예배하는 날 아침입니다. 주님을 만나 그분의 말씀을 듣는 귀한 날은 정말 설레이는 날, 주님의 은혜를 기대하는 귀한 날이 분명합니다. 오늘도 주께서 주실 말씀을 기대하면서 사모하는 마음으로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이 묵상하실 말씀은 사무엘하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스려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네가 이스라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다윗이 나이가 삼십 세에 왕위에 올라 사십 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삼십삼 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아멘. 모든 성경에서 그리스도를 설교하라. 모든 성경에서 그리스도를 설교하라. 이것은 데니스 존슨이란 분이 쓴 책의 제목입니다. 데니스 존스. 모든 설교자들의 사명이고 꿈입니다. 모든 성경에서 그리스도를 설교하라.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이죠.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낙심하여 엠마오로 향하던 제자들을 만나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기록된 모든 것이 나를 가리켰다 말씀하셨습니다. 과연 예수님의 말씀대로 모든 성경, 구약의 율법이나 선지서들 그리고 시가서를 읽고 묵상할 때도 이 말씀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께서 일찍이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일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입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라. 그렇습니다. 모든 성경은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성경 해석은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해석이어야만 합니다. 성경학자인 에드먼드 크라운이라고 하는 분은 구약 성경을 읽을 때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드러내지 못하면 우리는 기독교를 믿는 것이 아니라 유대교 랍비들의 가르침을 믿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사실 성경에서 그리스도를 드러내지 못하면 결국 인간의 노력을 강조하는 윤리설교로 끝나게 되고 말 것입니다. 설교가 그리스도의 사역에 대해서 믿음으로 살리는 초청이 아닌 더 열심히 살라 하는 것이 된다면 도덕적 권면이 되는 것이고, 그거는 결국 교회를 율법자들로 가득하게 만드는 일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그리스도 중심의 묵상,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묵상, 그리스도로 결론 짓는 묵상, 이 자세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특별히 요즘처럼 구약성경 역사서를 대할 때는 더더욱 그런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성경 인물 중 어떤 특정 인물을 닮고자 함이 성경 묵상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아브라함 닮읍시다, 다윗 닮읍시다, 이사야 닮읍시다. 이것은 성경의 뜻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코 바울도 베드로도 우리의 모델이 될 수는 없습니다. 오직 우리의 관심은 그분들을 통해서 비춰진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닮도록 하는 것이 모든 말씀 묵상 설교의 목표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가 지금 묵상하고 있는 사무엘하에 등장하는 다윗의 이야기도 다윗 개인의 성공 스토리가 중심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늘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다윗의 이야기를 묵상합니다만 그 다윗의 여정 중에서 보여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를 발견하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것을 붙잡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그것을 묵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윗의 어떤 여정 속에, 다윗의 어떤 모습 속에 예수님의 모습이 비춰지고 있는가를 생각해내는 것이 묵상의 바른 태도라 하는 것입니다. 자, 드디어 다윗이 왕이 될 수 있는 상황과 조건이 마련되었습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도 죽었습니다. 사울의 대를 이어갈 수 있었던 요나단도 죽었습니다. 뿐만입니까? 다윗과 적대시했던 아브넬도 죽었습니다. 그에 의해 옹립되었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도 죽었습니다. 그러니 사울 계열은 완전히 힘을 잃었습니다. 다윗과 견줄 수 있는 이는 아무도 없게 된 것입니다. 드디어 다윗은 새로운 왕으로서의 정통성을 완전히 확보하게 된 것이죠. 이때 그제서야 모든 지파의 사람들이 다윗에게 찾아왔습니다. 이제껏 어느 편에 서야 할지를 몰라 관망만 해왔던 사람들이 이제 다윗의 시대가 왔음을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은 사무엘에게 왕을 왕의 자리에 서줄 것을 요구하고 왕의, 이스라엘은 사무엘에게 왕을 세워줄 것을 요구하고 첫 번째 왕을 이미 경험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세운 사울 왕과의 몰락을 보면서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는 지도자가 필요하구나 하는 갈망하는 마음이 백성들에게 생긴 것이죠. 백성들은 다윗의 기름 부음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다윗이 진정 이스라엘을 다스릴 하나님이 세우신 왕인 것을 확신하게 됩니다. 백성은 다윗을 통해 잃었던 희망을 찾고 하나님이 세우신 아름다운 부강한 하나님 나라를 꿈꾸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왕은, 통치자는 백성의 희망이 되어야 합니다. 사울은 실망을 주었으나 다윗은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다윗에게 충성을 맹세했습니다. 세 가지 이유를 들어서였습니다. 첫째는 그들은 다윗에게 그들 모두가 한 형제임을 강조하면서 우리의 왕이 되어야만 한다고 요청했습니다.
헤브론에는 아브라함의 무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 모두 아브라함의 후손임을 자부하면서 내세우면서 다윗과 한 골육임을 강조해요. 우리가 한 식구이니 우리의 통치자가 되어주십시오 요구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동안 다윗의 업적과 공적을 그들이 알고 칭송했습니다. 다윗은 어린 나이에 이스라엘 군대 장관으로 주변국으로부터 나라를 구했고 사울왕의 사위까지 되었습니다. 실제로 사울 왕 때부터 이스라엘의 실제적인 통치자 역할을 한 사람이 다윗이라는 것을 그들은 알았습니다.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속에 오래전부터 다윗이 그들의 마음에 왕으로 자리 잡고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드디어 때가 되었으니 우리 왕이 되어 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들이 볼 때 다윗은 과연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란 사실을 확신할 수 있었다고 하는 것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사무엘을 통해 기름을 부어 다윗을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이 절을 보면 이런 말을 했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그렇습니다. 당시 목자는 왕을 지칭하는 칭호입니다. 공동체를 인도하고 보호할 책임이 왕에게 있음을 나타냅니다. 당신이야말로 하나님이 세우신 우리의 통치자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라고 요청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드디어 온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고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음을 공적으로 인정한 것입니다. 우리로 말하면 다윗 왕의 대관식이 치러진 것입니다. 이를 위해 이스라엘 전체가 모여왔습니다. 각 지파의 대표자를 비롯한 군대들이 총동원되었습니다. 이때 이야기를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역대상 십이 장에 가보시면 이때 얼마나 그 장면이 웅장했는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각 지파별로 장정과 군대가 항오를 이루어 찾아왔습니다. 그 수가 무려 삼십사만 명이나 되었다고 했습니다. 이들은 장정들이며 싸움을 잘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다윗 앞에서 항오를 정지하고 성심으로 헤브론에 이르렀습니다. 각 지파의 대표자들이 의복을 갖추고 병사들을 정렬시켰습니다. 저는 이쯤에서 훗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시는 장면이 제 머릿속에 교차됩니다. 물론 비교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완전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시는 그날, 재림의 그날 이 같은 상황이 벌어지지 않을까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과연 그렇습니다. 그날이 오면 열방의 온 나라, 온 민족이 세마포를 입고 왕이신 예수님께 대우를 갖추어 경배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의 이야기대로 이십사 장로들은 면류관을 벗어던지며 만군의 여호와를 찬양하게 될 것입니다. 눈물도 고통도 없는 세상, 인간이 드도록 그토록 바라던 영원한 안식의 나라가 드디어 펼쳐지는 것이겠죠. 다윗의 대관식을 보면서 우리는 구름 타고 오셔서 새하늘과 새 땅 가운데서 이루실 하나님 나라를 꿈꾸게 됩니다. 다윗은 왕위에 오른 후 사십여 년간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다윗은 새로운 자신의 거점을 만들고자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곳을 찾는데 오랫동안 이스라엘의 수도가 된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의 본래 이름은 여부스였습니다. 여부스 사람들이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시온성이라 불려지기도 했습니다. 시온 언덕 위에 세워져 있었기 때문이죠. 다윗은 여부스를 공격해서 점령했고 여부스를 다윗성으로 부르기 시작합니다. 이후 평화의 터전이란 뜻으로 예루살렘으로 불려지게 되지요. 다윗은 이곳에 새로운 성을 쌓고 새로운 왕국의 중심으로 삼습니다. 훗날 이곳에 성전이 세워지고 더 훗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세워진 신앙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오늘 마지막 구절 십 절이었는데 이 모든 일의 주권이 누구에게 있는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읽어보시지요. 만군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만군의 주님이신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계시고 다윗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하셨기에 다윗은 강성해질 수 있었습니다. 왕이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통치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두 가지 생각을 해봅니다. 첫째는 그 나라는 점점 강성해져 갔다 하는 것입니다.
점점 강성해져 갔다. 그렇습니다. 성경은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하나님의 나라는 누룩과 같다. 아주 적은 덩어리로 아주 작은 것으로 시작하지만 결국 열방 가운데 충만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 열국 가운데 왕성케 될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루아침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보십시오. 다윗도 기름 부음을 받고 왕위에 오르기까지 얼마나 긴 세월이 지났습니까? 왕위에 오르고서도 그 나라가 점점 강성해졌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하나님의 나라가 너무 힘이 없어 보이십니까? 지금 이 하나님의 공동체가 아스라질 듯 연약해 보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점점 강성해진다는 사실, 왜 그렇게 강성해질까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주관하시기 때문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주관하시니 그 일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점점 강성해져가는 것, 그것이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가는 모습인 것을 믿으시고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이 신앙 공동체가 하나님의 나라가 점점 강성해질 것을 믿으시고 오늘도 용기를 내시는 귀한 아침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의 나라는 역사 속에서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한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인간들, 그들은 부족하지만 타락한 인간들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정결케 구별하셔서 그 인간들을 통해서 역사 속에서 일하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부족한 것들을 마저 선으로 바꾸시고 끝내 하나님의 뜻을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 주시는 분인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도 마찬가지 아니었습니까? 그는 신실한 사람이었지만 동시에 정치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흠이 많고 죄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뿐입니까? 그를 둘러싼 많은 사람들 역시 자기 이익을 위해 살아가는 보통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 모두 왕국을 세우고 권력을 얻고 세력을 키우는데 힘썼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너머에 그들 뒤편에 하나님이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다윗을 주관하시고 역사를 이끄시는 강력한 그분, 하나님이 계셨다는 사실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으로 이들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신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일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준비하셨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궁극적으로 우리 모두의 구원을 향하는 길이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역사와 삶을 새롭게 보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계시다. 이 사람들을 조종하시는 하나님 계시다는 것을 분명히 믿으십시오. 어떤 경우에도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마십시오. 우리 모든 불평하기, 부족하기 짝이 없지만 우리가 일하는 것이 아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니 그 뜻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점점 강성케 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시간이 필요합니다. 연단이 필요합니다. 인내가 필요합니다. 기다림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때, 그 날이 오면 다윗을 일으키셨듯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결단코 이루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그 믿음과 소망으로 공동체 지체들끼리 사랑하면서 주님을 바라보는 소망 가운데 승리하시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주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귀한 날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꿈을 주시고 환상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분명히 믿사오니 오늘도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것을 확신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모든 가족들이 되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남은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